안녕하세요. 오늘 테슬라 분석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난주 금요일 5%를 넘기는 하락이 나오면서 이제 많은 분들이 이제 질문도 주시고 불안감이 이제 가중되는 모습인데요. 예, 상승 추세에는 크게 변함이 없다라고 보고 있는 시점이고, 오늘은 달러 지수와 crude oil의 분석을 통해서 주요한 또는 유의미한 앞으로의 전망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사실상 지난 영상들을 통해서 중장기 관점에 대해서는 모두 설명이 되어 있기 때문에 관점 변화에는 이제 큰 차이는 없고요. 이에 더해서 단기적으로 또는 디테일하게 추가적으로 유의미한 부분들에 대해서 기존 영상에서 언급드리지 않았던 부분들을 설명드리자면, 자, 첫 번째로 crude oil입니다. 예, crude oil은 2파동 조정파 위치에서 강한 상승 말씀드리고 국제유가 단번에 갭상승 진행이 되었죠. 유가 영상은 이제 멤버십과 기존 일반 영상들을 통해서 별도로 설명이 나갔기 때문에 생략을 하고요. 일단 유가가 빠질 것으로 봅니다. 유가 장기적으로 빠지면서 증시도 단기적인 상승에 동력을 얻을 수 있는, 그러나 국제유가는 조정이 나오더라도 다시 한번 우상향하면서 최종 1, 2, 3, 4, 5의 형태로 120불을 돌파하는 강한 상승을 예상을 한다. 이것은 1년 안에 벌어질 수 있는 일입니다. 예, 그래서 국제유가의 상승은 기름값이 이제 오르게 되죠. 물가 상승에도 기인하고요. 예, 그러나 항상 국제유가의 상승에는 전기차의 수혜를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다라는 점이 테슬라 입장에서도 유의미할 수 있다. 네, 그래서 국제유가의 상승이 증시에는 리스크일 수 있으나 전기차 섹터에는 오히려 또 호재일 수 있는 상당히 난해한, 어찌 보면 유가의 상승과 조정을 통해서 증시의 방향을 예측하고자 한다는 것이 완전히 커플링으로 진행이 되지 않는 부분이기 때문에 우리가 많은 생각들을 좀 해볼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단기적으로 국제유가 조정 파동이 예상이 된다. 상승분에 대한 되돌림이 나오는 9월 1주차 또는 2주차가 될 것으로 보이고요. 달러 인덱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관건은 달러 인덱스의 형태가 104.8에서 105 부근에서는 상승을 마무리 짓고 달러 지수의 하락이 예상이 된다. 최적의 매수 타점이라는 것은 언제나 달러의 지수가 만약에 이 자리까지 전체 5파동으로 추가 상승을 보여준다면요. 이 위치에서 나스닥 관련주 종목들, 지수의 하락과 함께 달러 지수의 고점 5파동 달성, 그것이 교차되는 시점인 아마 예상으로는 올라가준다면 9월 7일 자정입니다. 9월 7일 새벽경에 매수를 진행한다면 베스트는 나스닥이 빠져 있어야겠죠. 관건은 빠질 것이냐. 만약에 빠지는 추세로 하방 추세를 나스닥이 보여준다면 9월 7일 자정경으로부터 반등이 나갈 확률이 높다라는 뜻입니다.
자, 그래서 이러한 전체 5파동의 확률은 매우 높아 보이고 상승이 진행될 경우에 104.8포인트 또는 105포인트 사이에서 전체 달러 지수 하방 추세가 예상이 된다. 그리고 이때 나오는 하방 추세는 약 2개월에서 3개월에 걸친 상승분에 대한 되돌림으로 진행될 확률이 비교적 높아 보입니다. 그래서 9월과 10월은 오히려 증시에 강한 상승을 볼 수 있는 부분이고요. 오늘 조정이 나오더라도 그것은 건강한 조정이 될 수 있다. 지금 달러 지수의 상승과 함께 그리고 국제유가의 상승과 함께 공교롭게도 나스닥의 상승이 함께 이어진 구간이거든요. 일반적으로 달러 지수가 상승하면 증시는 떨어진다. 국제유가가 상승하면 증시는 떨어진다 라고 받아들이는 것이 시장 통념입니다만 제가 지속적으로 말씀드렸던 대로 이 시장이 그렇게 단순하게 흘러가고 있지 않다. 지금 우리 시장을 보시면요. 7월부터 국제유가 상승하고요. 달러 지수도 높이는데 나스닥 떨어졌어야 하는데 나스닥도 고점을 높이면서 강한 상승이 이어진 매우 괴상한 시장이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제가 고금리, 고유가, 골디락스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었고요. 자, 이제는 달러 지수가 상승이 나가더라도 105포인트 부근에서는 조정 추세로 전환할 확률이 높다. 증시는 8월과 7월보다 9월과 10월이 더 유리한 구간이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Crude oil 실시간으로 빠지고 있죠. 단기적으로 84불까지 빠지는 형태 보고 있다. 자, 지금 나스닥 선물입니다. 나스닥 선물 기준으로 최고점 지난주에 높인 이후에 조정이 나왔는데 디테일은 생략하겠습니다. 과거 구간에 대해서는 이미 해외 선물 영상에 설명이 되어 있기 때문에 생략을 하고, 자, 지금 구간 추세선 지지를 받아주느냐, 달러 지수가 고점을 높이더라도 나스닥은 가격 방어가 나설 수 있는 구간입니다. 왜냐하면 지금 AI 관련주들과 지수 개별 종목들의 강한 상승, 실적주 위주의 상승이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달러 지수의 어떤 등락, crude oil의 등락 이런 것들이 지수에 반드시 악재로 작용되는 그런 구간은 아니다. 관건은 추가 조정에 대한 리스크죠. 첫 번째, 15,450포인트를 하방 이탈할 경우 단기적으로 하루 정도의 조정이 나올 수 있다. 신규 매수자들의 입장에서는 떨어져 주기를 기도를 해야겠지만 홀더 입장에서는 저점에 잡으신 분들이라면 기다렸다가 상승 전환을 추구하는 것이 유의미한 전략이 될 수 있다라는 점. 자, 마지막으로 테슬라 보겠습니다. 테슬라 전체 카운팅은 이와 같이 전체 연장 파동으로 올해 1월 100불 부근에서 첫 번째 상승 이후 되돌림 ABC, 그리고 2파에서 3파까지 연장의 형태로 1, 2, 3, 4, 5의 형태로 이어질 수 있다라는 점 동일하고요. 지난주 금요일 5% 정도에 달하는 하락이 나왔다라고 해서 이 2파동 이후 3파 상승 값이 바뀌는 것은 아니죠.
항상 등락을 가지고 갑니다. 등락을 가지고 가게 되는 경우고요. 크게 추세상에 어떤 영향을 주는 조정폭은 아니지만 동시에 악재를 좀 쏟아냈죠. 악재라기보다는 공포를 유도하는 뉴스들을 쏟아내면서 시장 불안감을 야기했지만 실제로 크게 영향을 줄 수 있는 어떤 음봉의 형태는 아닌 것으로 보인다. 제가 차트 분석과 기술적 분석으로 주가의 방향을 예측하고 그 전망을 내놓을 때 사실 상당수 적중합니다. 예, 그런데 항상 댓글 보면은 기업 분석은 했느냐, 기업이 테슬라 같은 경우에도 이러한 상승이 진행되기 전에 테슬라 뭐 자율주행 어쩌고 저쩌고 악재 같은 뉴스들 댓글로 달면서 빠질 거라고 이야기했지만 보란듯이 올려줬죠. 제가 기술적 분석이나 기업에 대해서 몰라서 언급드리지 않는 것이 아니라요. 기술적 분석만 진행하려도 영상 소요 시간이 들어가고 기업 가치나 기업 분석에 대해서는 저보다 더 훌륭하신 분들이 또 디테일하게 길게 영상을 설명해 주기 때문에 저까지 거기에 나서서 제가 할 필요를 느끼지 못합니다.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이 영상을 보시는 80% 이상의 어떤 유저분들보다 제가 기업 분석이나 기업 가치에 대해서도 더 많은 시간을 가지고 제가 시장에 집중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더 많이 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영상에 언급되지 않는다고 그것을 제가 모른다라고 판단하고 악플을 다느시는 분들, 또 악플 지우고 또 튀었던데 역시 바뀌지 않는다, 이 시장의 어떤 흐름들은. 네, 그래서 지금 음봉으로 인해서 기사들이 지금 쏟아지고 뭐 어떤 안 좋은 뉴스들이 보인다라고 하신다라고 해도 추세상의 어떤 반전을 보는 그런 구간은 아닙니다. 자, 이 카운팅은 가장 좋은 카운팅이고요. 네, 제가 연장파동 카운팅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죠. 과거 영상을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4시간 차트상으로 오늘 곧바로 상승해주는 모습이 나와줘야 좋고, 빠진다면, 정말 크게 빠진다면 반등파 만들고 196불 정도까지, 198불까지 빠지는 것이 최악의 시나리오이지만 지금으로서는 그렇게까지 고려할 필요는 없지 않을까. 일단은 올라가 주는 쪽을 보고 있고요. 나스닥도 중간에 조정이 나오더라도 상승 반전할 것이므로 이 조정은 하루에서 이틀 내로 끝날 확률이 높다라는 결론을 좀 말씀을 드리면서 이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테슬라 지속적으로 모아간다라는 표현은 무책임하죠. 네, 무책임합니다. 모아간다라는 것은 사실 방향을 모르겠다라는 뜻과 막 같고요. 제 생각에는 하루 이틀 내로 다시 한번 반등 추세가 이어질 것으로 생각이 든다. 그러한 결론을 내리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